미용 관련 매출만 21년부터 쭉 놓고 보면요. 어쨌든 이것도 꾸준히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용의 후진을 양성하는 데에도 진심이어서 남편 몰래 <laughs> 집 팔아가지고 그 당시 직원이 16명 정도 있었는데 영국 그 비달사순 아카데미에 직접 다 데리고 가서 유학을 다녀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 매각을 추진한다는 얘기잖아요.
블랙스톤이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됐다. 이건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양제경회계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순환입니다.
네, 김규현입니다.
신규 채널 홍보 다시 또 하겠습니다.
지금 1000명이 넘었는데 구독자가 그래도
1050명. 오늘부터 회계사는 교양 수업. 새로 만든 채널은 전공 수업.
어쨌든 뭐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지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사를 하나 소개할게요. 저희가 오늘 다룰 기업이 준오헤어인데 최근에 본 기사 중에서 가장 임팩트가 컸어요. 세 가지 이유로 컸는데 8천억? <laughs> 그리고 블랙스톤?
미국에서도 가장 큰.
전 세계 1등 아니니?
뭐 정말 전 세계 1, 2, 3등 하는 형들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준오헤어? <laughs>
그럼 이제 뭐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 매각을 추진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딜이 클로징 된 건 아니고 지금 어쨌든 블랙스톤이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됐다. 이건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딜 클로징이라고 하는 건 정말 끝난 거. 근데 이제 우선 협상자가 선정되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지점이어서 사실 저도 응? <laughs> 약간
내가 궁금한 건 권 회계사님 이발은 어디서 하나요?
직접 한다는 소문이 들던데. <laughs>
예전에는 직접 한 적도 있고 진짜 최근에 뭐 그냥 회사 근처에 바버샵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 원장님이 채널 보시는 것 같던데 인사를 좀 드려야겠네요. 항상 신세 많이 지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저도 회사 바로 앞에 바버샵인데 저를 담당해 주시는 분이 저희 채널 알고 있고 <laughs> 준오헤어 당연히 셋 다 갔을 것 같고 저도 사실 준오헤어 되게 오래 다녔어요.
바버샵?
이제 저희 셋 다 약간 성향이 한 번 다니면 거기만 계속 다니는데 이 준오헤어도 워낙 많은 사람들이.
그 디자이너가 그만둘 때까지 그만두지 않지.
맞아. 나도 딱 그거예요. 디자이너가 먼저 그만둬 항상.
저는 준오헤어 되게 오래 다니고 있어요. 지금도 준오헤어 다니고, 준오헤어 지금은 이제 회사 근처 다니고 있고.
지금도 준오헤어 다니잖아. 그래서 회사 소개를 한번 먼저 드려볼게요. 그 준오헤어는 강윤선 회장님, 1982년도에 설립한 회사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한국 최대 규모의 헤어 디자인 그리고 미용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20대 초반에 아주 이른 나이에 첫 미용실을 여셨고 그 단순히 미용실 하나를 사장님으로 오픈했다기보다는 그냥 미용 기술, 미용의 후진을 양성하는 데에도 진심이어서 기술 습득하는 데 큰 돈을 많이 투자하셨고 이게 좀 유명한 일화가 있더라고요. 남편 몰래 <laughs> 집 팔아가지고 그 당시 직원이 16명 정도 있었는데 영국 그 비달사순 아카데미에 직접 다 데리고 가서 유학을 다녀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미용 기술에 진심이셨다. 그게 그 당시 아주 오래전부터 진심이었던 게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렇게 좋은 회사를 만드는 데 토대가 되었던 것 같고요. 현재는 매출 약 3천억 정도 기록하고 있고 그 준오라는 이름이 좀 저도 이거 처음 알았는데 나는 <laughs> 처음엔 창업자 이름이 준호인가?
나도 처음 알았어.
<laughs> 이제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그랬을 것 같은데 그 그리스 신화에 이제 헤라라는 여신이 있죠. 그거를 로마식 이름으로 하면 주노라고 하나 거기서 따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로 집 팔아서 갔다 와가지고 도대체 얼마를 쓰셨나 봤더니 당시 돈으로 2억 정도래요. 엄청 큰 돈이죠.
그러니까 교육에 1993년도에 2억을 태웠다는 거잖아.
2억을 태운 거지, 직원들한테.
아, 정말 대단하시다.
일단 기업 분석을 하기 전에 이 준오헤어는 좀 세 가지를 알고 가야 돼요. 저희가 통상에 하는 기업 분석이랑 조금 달라요. 첫 번째는 회사 구조, 두 번째는 안에서 일하는 분들의 어떤 뭔가 hierarchy라고 해야 되나요? 인턴부터 이제 디자이너 그리고 원장님까지, 그리고 매장을 오픈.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먼저 저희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한번 숫자를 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회사 구조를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특이하게 좀 회사가 하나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5개에서 이제 각각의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회사마다 하는 일도 다르고 지분도 달라가지고, 근데 이거 설명을 드릴 텐데 강윤선님과 이제 뭐 특수관계자, 뭐 가족이겠죠 아마 100% 다 소유하고 있는 회사인 것 같긴 해요. 본체가 준오 뷰티라고 봐야 되나요 이게?
저희가 아는 이제 준오헤어는 이제 준오 뷰티입니다. 회사명으로 치면.
여기는 이제 미용 서비스 및 프랜차이즈업, 교육사업 이런 걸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준오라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뭐 부동산인데요. 뭐 미용 관련 서비스업 이렇게 하는 회사인 것 같고요. 또 주식회사 준오 디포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강 대표님이 100% 소유하고 있는 회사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부동산 임대업과 뭐 미용 재료 기구, 뭐 도소매업 이런 걸 하고 있는 회사인가 보네요. 그리고 준오 아카데미도 이제 별도 법인이 있네요. 요거는 이제 김현철님 그리고 강 대표님의 배우자 100% 보유하고 있는 회사고, 요건 이제 아카데미니까 교육사업과 뭐 임대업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준오 센트로드라는 법인도 있는데 요거는 부동산 개발 및 매매업, 부동산업을 되게 많이 하는 거 보입니다.
뭐 센트로드는 아니 미용이랑 전혀 관련 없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뭐 1,000억 뭐 이렇게 찍혀 있던데.
이게 단순히 꼬마 빌딩 사는 게 아니라 분양 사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준오라는 미용실로 시작하셨지만 어쨌든 부동산과 관련된 사업도 꽤 많이 하고 있는 회사다. 그래서 이렇게 5개 회사가 쪼개져 가지고 강 대표님과 특수관계인이 100% 소유하고 있는 회사다 정도로 이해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결국에는 준오헤어의 수익 구조를 보는 거잖아요. 수익 구조랑 준오헤어가 어떤 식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지를 알려면, 근데 일단 이거는 제가 어디서 공신력 있는 자료를 찾을 수는 없어요.
들은 거야?
뭐 여기저기서 들은 겁니다. 뭐 주변에 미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실제로 준오헤어 출신인 분들도 있고, 미용실 우리가 가보면 크게 보이는 사람들이 3명이 있어요. 검정색 옷을 입고 있는 인턴분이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의 머리를 직접 잘라주시는 디자이너분이 있고요. 그리고 카운터 쪽에 보면 조금 높은 사람처럼 보이는 원장님이 있어요.
아우라가 다르지. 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미용실 딱 가보면 세 단계의 이제 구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턴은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데 미용을 내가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준오헤어 인턴으로 입사를 하는 거예요. 인턴이 하는 일은 저희가 통상적으로 아는 일이에요. 샴푸 해주고 뭐 가위 이제 바꿔주고 염색하면은 염색약 짜주시고, 여튼 디자이너의 서포트 역할을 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의 머리를 실제로 해주시는 분, 이분 이제 디자이너라고 불리는데요. 준오헤어 정책상 인턴을 2년 반을 해야 돼요. 그래서 2년 반 정도를 하면 이제 디자이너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한데, 디자이너 분들은 고정급이 아니에요. 정말 하는 만큼 받는 사람들이에요.
프리랜서
프리랜서니까 사업자가 없다 뿐이지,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이제 3.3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가 제일 재밌는데 디자이너분 있잖아요. 그럼 디자이너분마다 자리가 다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아무 자리나 앉으면 안 돼요.
아직 다 있어.
다 있어요. 준오헤어 가서 그냥 내가 앉고 싶은데 앉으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아, 그것도 돈을 내는가 보네.
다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의자에 대한 사용료. 이게 어찌 보면 임대료겠죠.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다 본인이 돈 주고 사는 겁니다. 가위, 샴푸, 드라이어, 손에 이거 쿠키, 다.
디자이너별로 손익 관리가 필요하겠. 쿠키?
<laughs> 암튼 제가 들었을 때는 그냥 눈에 보이는 모든 거를 다 사는 겁니다.
쿠키까지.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원장님 이제 카운터 쪽에 앉아 계세요. 그 권회계사 말처럼 좀 아우라가 다릅니다. 누가 봐도 원장의 느낌이 나요. <laughs> 그리고 이제 원장님은 입사한 지 10년 이상이 되면 원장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할 수 있는
자격이 주는 거구나.
할 수 있는 자격.
자격 10년.
이제 10년 정도 되면은, 내가 이제 뭐 회사 차원에서 뭐 이번에 코엑스에 지점을 하나 낼 텐데, 이번에 뭐 김규현 줄까, 권순환 줄까? 그런 노미네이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은 기본적으로 10년은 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고, 이분들은 이제 해당 지점을 관리하는 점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밌네요.
네.
매장 오픈의 흐름도 저는 되게 궁금했었는데, 일단 매장 위치 선정이 제일 먼저겠죠. 어디에 매장을 내자. 근데 이것들이 어떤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 준오헤어 전체 회사 차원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상권 분석부터 시작해서 우리 기존 준오헤어의 다른 매장들과 뭐 겹치지는 않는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회사가 선택을 위치를 먼저 선정을 하고요. 두 번째 위치가 선정되면 이제 원장을 선정하는, 아까 이야기한 10년차 이상 되면 이제 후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한남 준오헤어 지점, 뭐 코엑스 준오헤어 지점에 후보군으로 올라가고 원장을 선정한다고요. 회사에 선정하는데 아무나 주지 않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실력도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원장의 후보군의 지점을 내고자 하는 뭐 그런 상황, 뭐 얼마나 더 지금 적극적인가 이런 것들도 연결되는 것 같고, 뭐 인성이나 로열티까지 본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뭐 당연하겠지. 로열티를 엄청나게 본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사실 중요하죠.
아, 로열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네.
왜냐면은 로열티가 있어야 준오헤어의 서비스 퀄리티가 다른 지방이든 어디든 지점으로 가더라도 유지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그러니까 위치도 선정되고 원장도 선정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돈을 어떻게 부담할 것인지. 결국 보통 일반적인 프랜차이즈는 가맹점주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와서 선정돼서 뭐 가맹점주가 투자하고 뭐 로열티를 받기만 하고 이런 구조인데, 여기는 사실상 각 지점마다 회사와 원장님의 이제 공동 투자 개념인 것 같아요.
기사에서 봤나? 5대5라고 본 것 같기도 하고.
기사는 저도 5대5라고 봤는데 구체적인 부담하는 비율이 5대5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제 생각에도 이게 지점마다 투자금이 너무 다를 거여서 그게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나 이런 것도 고려해야 돼서 지점마다 분담 비율은 조금씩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공동 부담하고 공동 사업의 개념이다.
좀 특이하게 프랜차이즈 형식이지만 좀 특이하게 사업을 운영한 거긴 하네요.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좀 특이하죠.
네.
쉽게 말하면 돈 있으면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준오헤어는 돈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 <laughs> 10년의 시간이 필요해.
제가 분석하면서 느낀 건 돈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근데 원래도 가맹 프랜차이즈도 사실 프랜차이즈의 특성마다 다른데, 아니, 원래도 그 가맹 본사의 지침에 따라 달라요.
원래 이런 느낌 아니었나?
방식이 우리는 가맹점 아무나 안 받는다.
그치, 그런 데가 있지.
그렇죠, 그렇죠.
예.
정말 어떤 로열티 갖고 있고 어떤 생각과 왜 사업을 하는지 이런 걸 평가하는 요소는 있는데 이렇게 10년을 일해야 되는 <laughs> 요소까지는
준오에서만 10년입니다.
준오에서만 10년이지. 그게 포인트지.
야, 10년은 해야 돼, 어디 가든. 어?
왜냐면은 그게 아니면 로열티가 일단 기본 전제가 안 되니까.
10년 좀 하자.
그거 몰라요? 이거 비슷한 게 대기업에 되게 많아요. 꽤 오래 다니신 분들이 퇴사하시면은 회사 차원에서 좋은 자리를 먼저 줘요. 뭐 예를 들자면 뭐 이번에 GS 편의점, 뭐 GS25, 뭐 삼성동에 하나 낼 건데 하면서 어쨌든 먼저 그렇게 대우를 해주고, 대표적인 거는 그 주유소도 있잖아요. 요즘 주유소 많이 없어지고 있는데 옛날 같은 데 보면은 SK 오래 다니신 분들은 다 은퇴하시고 다 주유소 하고 계세요.
그거 엄청 중요하죠. 왜냐면 누가 봐도 장사 잘 되는 데는 뻔히 보이거든.
뻔히 이제 보이니까 회사 차원에서는 그렇게 좀 뭔가 로열티 높은 직원들에게 먼저 좀 우선 해주는 케이스도 이게 특이한 케이스는 아닙니다. 왕왕 있습니다.
10년은 다녀라 일단. 네, 참고하시고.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매출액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기사를 일단 설명드려 볼게요. 모든 매장을 직영으로 운영하는 점이 여타 미용실 프랜차이즈와 차별된다는 평가를 받는다. 재직기간 10년을 넘긴 직원들이 공동투자에 매장을 설립 운영하는 방식이다. 2019년 1,800억 원이었던 매출은 3천억 원대까지 성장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니까 기사를 보면 직영이라고 운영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게 진짜 매출이 3천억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사만 보면 준오 뷰티의 손익계산서의 숫자가 저는 3천억이 찍혀 있을 줄 알았어요.
3천억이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직영으로 운영된다라고 하고.
그 얘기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감사보고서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기사에서 나온 직원과 공동투자 형태로 가맹점을 내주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준오헤어 매출이 3천억이 다 안 잡히는 게 맞긴 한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이발을 하고 왔어요. 웬만하면 저 영수증 안 받거든요. 영수증 받았어요. 거기 보면 대표가 나오잖아요.
원장님 이름이고.
뭐 이제 개인 이름이야. 사업자 등록번호가 가운데 자리가 이제 법인과 개인을 식별하는 숫자인데 개인 사업자 번호야. 그래서 아 이게 여기 지점은 개인 사업자로 운영되는구나라는 걸 제가 어쨌든 한번 확인은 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인 거잖아.
예, 그런 거죠.
프랜차이즈인데 어차피 공동투자 방식이 있으니까 기사에서는 약간 직영으로 표현하신 것 같은데,
직영으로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프랜차이즈와 직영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네. 섞여 있어가지고
섞여 있어서.
장점만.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기사가 직영으로 나가도 완전 틀렸다라는 말도 아니고 가맹으로 나가도 또 완전 틀린 말도 아닌 것 같고.
맞아요.
그 반반 정도 느낌이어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가맹본부 정보 공개서 보면 좀 더 추정이 가능하거든요. 정보 공개서에는 23년이 최신인데 23년에 매장이 170개 정도였고 평균 매출이 한 15억 정도라고 이제 나오거든요.
아, 15억이나 나와요, 한 개?
그러면은 170개 곱하기 15억 하면 약 2,500억 정도인데 25년도 기준의 매장이 180개 정도라고 해요. 그럼 여기다 대충 15억 때리면 2,700억. 그러니까 준오헤어의 전체 매장에서 손님들이 결제하는 건 3천억 정도인 것 같다.
그걸로 기사를 쓰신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그게 모든 기사가 다 매출 3천억으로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강윤선 대표님이 유튜브 같은데 많이 출연하셔서도 뭐 썸네일 같은 게 뭐 3천억 매출. 그래서 아마 이게 그냥 전체 결제 그 기준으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준오 뷰티의 숫자를 볼 텐데 손익계산서를 보면 매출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수입 수수료, 이게 아마 미용 관련 매출이겠죠. 이게 이제 260억이고 임대료가 한 7억 정도 있고, 그래서 뭐 임대료가 조금 섞여 있긴 하지만 미용 관련 매출은 이제 3천억은 아니고 거기 한 10분의 1 수준인 260억이고, 미용 관련 매출만 21년부터 쭉 놓고 보면요, 21년에는 한 120억 정도였고요. 22년에 150억, 23년에 210억, 24년 260억. 어쨌든 이것도 꾸준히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회사가 5개잖아요. 회사마다 매출 다 구분해놨어요. 5개 모든 회사가 다 부동산 관련 매출이 있어요. 임대료 수입이 있고, 그냥 미용 관련 수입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한 샴푸 관련 수입은 뭐 제품 매출로 잡혀 있고, 이게 조금 정신 없습니다. 특이한 거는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건 다 돈 주고 쓰는 거다라고 했더니 여기 보니까 준오의 홈페이지거든요. 홈페이지면 다 팔아요. 부직포, 컵도 팝니다.
일반
어쨌든 그냥 다 판다.
분무기도 파네. <laughs>
이게 뭐 메가커피로 치면 물류겠죠. 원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거 다 공급하는 거고, 두 번째 준오 아카데미가 되게 유명한데 아카데미 가보잖아요. 진짜 잘 돼 있어. 온라인 강의, 오프라인 강의가 다 돼 있고요. 그리고 6개월에 이게 풀코스인 것 같아요. 6개월 강의료가 1,700만 원 정도. 이걸 들으면은 미용사의 그냥 기본적인 자질이 갖춰지는 듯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1,700이라는 숫자는 되게 큰데 6개월에 1,700이면 한 달에 200이거든요. 아, 한 달에 200 정도 내고 내가 미용 기술을 배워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온라인 강의 되게 잘 돼 있고요. 오프라인 강의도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양 회계사님 말씀하신 주신 것처럼 이게 회사가 5개고 또 매출이 다 섞여 있어가지고 제가 봐도 정신이 사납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심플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부동산과 부동산 이외로 일단 크게 나눌 거고요. 이제 부동산 매출은 또 크게 두 개로 나눌 겁니다. 임대료와 분양 매출로 구분하고, 부동산 이외의 매출은 이제 뷰티로 통칭을 할게요. 뷰티 매출은 다시 크게 수수료와 상품 매출로 구분을 해볼게요. 뷰티는 수수료, 요게 아마 이제 프랜차이즈와 관련된 그런 수수료로 보이고, 상품은 아까 이제 물류라고 했잖아요. 2021년에 이제 286억, 134억 해가지고 총계가 한 420억 정도였어요. 그래서 꾸준히 늡니다. 2022년에는 한 480억 정도, 2023년에는 580억 정도, 그리고 작년에는 뷰티 수수료 매출이 다 합치면 420억 정도, 그리고 상품이 한 220억 정도 해가지고 640억 정도, 다섯 개에서 합쳐가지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부동산도 이제 임대료와 분양으로 구분을 해봤는데 2021년에 임대료가 한 30억 정도, 그리고 2022년에는 좀 특이한 게 분양 매출이 1,400억이 찍혀있네요.
실제 분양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말 그대로 뭐 주택 같은 거 지어서 파시는 것 같아요.
요게 아까 준오 센트로드였죠? 준오 센트로드.
네네네.
거기서 이제 좀 특이하게 분양 매출 한번 크게 나왔던 해가 있었고, 그래서 보면 이제 2023년에도 이제 임대료가 그래도 한 42억, 분양에 177억, 그리고 작년에는 임대료가 46억, 분양이 44억 해가지고 부동산 관련된 매출만 해도 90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뷰티랑 부동산 합치면은 작년 기준으로는 한 730억 정도, 다섯 개에서 합치면 그렇게 매출이 있다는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정리를 하면은 그냥 5개를 단순 다 합치면은 730억 정도고요. 이 중에서 부동산은 걷어내고 우리가 실제로 준오 헤어라고 부를 수 있는 매출은 640억 정도예요. 그래서 그냥 딜 관점에서 보면은 저 640억이라는 숫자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21년부터 쭉 그냥 타임라인 보면은 어쨌든 420억에서 640억까지 매년 성장하고 있고 21년 대비 50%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번 EBITDA, 기사에서 EBITDA 이야기가 많이 나오던데 EBITDA 한번 소개해 주시죠.
뭐 M&A니까 EBITDA를 가장 많이 활용해서 기사에도 많이 나왔을 텐데, 기사 내용을 읽어보면 그룹 전체 기준으로는 연매출 3천억, 상각전 영업이익 EBITDA 약 370억 수준으로 추산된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거든요. 지금까지 얘기한 거 보면 뷰티나 미용도 있고 부동산도 있어서, 근데 아마도 딜 관점에서는 부동산 쪽에는 큰 관심은 없었을 것 같고, 아마 그 이제 뷰티 관련 EBITDA를 더 심도 있게 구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희도 뷰티 관련된 영업이익이나 EBITDA를 구해보려고 했는데 그건 좀 제한적이어서 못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면 부동산에 대한 EBITDA도 관심이 없지 않았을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이제 딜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떤 회사를 사는데 부동산이 있다 없다가 꼭 정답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좋다 나쁘다. 근데 이제 긍정적인 관점에서 보면 준오헤어가 갖고 있는 이 부동산과 관련된 수익들이 소위 말하는 하방이에요. 그 기업의 하방. 왜냐하면 이 딜이 어떻게 보면 value는 이 정도인데 이 회사가 아무리 떨어져도 이 정도의 하방은 부동산으로 이건 먹고 들어간다, 이런 개념으로 해서 부동산 관련된 EBITDA도 실제로 저는 꽤 많이 고려됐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EBITDA 숫자는 뷰티와 부동산 다 포함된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 준오 뷰티, 준오, 뭐 준오 디포, 아카데미, 센트로도 이렇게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한 296억 합계가 나오고요. 감가상각비가 한 70억 정도 있어서 EBITDA로는 366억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아마 기사에는 약 370억으로 추산된다, 요게 숫자가 나온 것 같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 그러니까 캐시로 얼마를 버냐도 350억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뭐 EBITDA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나 여기 이 회사는 큰 차이는 없죠. 왜냐면 뭐 그도 그럴 소비자들 카드 긁으면 돈 바로 바로 들어오고 뭐 이러니까 현금 흐름도 원활한 거죠.
보니까 이게 아까 매출은 기사에서 3천억이었나요? 그건 말 그대로 집계한 거였고 실제로 이렇게 감사보고서로 발라내면 한 700억 정도였잖아요. 730억 정도 매출이.
700억.
근데 영업이익은 생각보다 굉장히 크잖아요. 이게 보면 다섯 개 합치면 거의 200, 300억 정도거든요.
맞아요. 엄청 커요.
그러니까 뭐 저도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대부분이 이제 수수료 매출이라고 해야 되나? 로열티 매출?
사실상 로열 매출이죠.
그거 원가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원가가 없죠.
원가 없으니까 그게 이제 영업이익과 매출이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거지. 그러니까 영업이익률 엄청 좋은 거고, 요걸로 보니까 영업이익 300억 기준이 엄청나게 잘하는 회사는 맞긴 맞네요. 그렇죠. 물류는 다 원가가 있을 건데 어쨌든 진짜 말 그대로 프랜차이즈 로열티는 거의 원가가 없는 거니까 영업이익은 매출 대비 굉장히 크게 나오고 EBITDA도 뭐 366억 정도로 다섯 개 합치면은 굉장히 크게 나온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크게 나오고, 그리고 아까 부동산이 막 있다고 해서 부동산이 재무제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 손익계산서는 아니에요. 재무상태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동산 매출은 사실 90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순수 우리가 뷰티 매출이라고 칭했던 거는 640억이라서 사실 이 손익계산서의 대부분의 숫자는 부동산이라기보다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아마 뷰티 쪽에서 나오는 숫자일 겁니다.
근데 저기 청담역에 준오 아카데미 있잖아요. 그거는 왠지 사옥 이거 보통 회사 거 같은데.
당연히 회사 걸 것 같아요.
거기가 본점 주소로 찍혀요.
아, 그건 이제 회사 거겠네 그러면.
네, 거기가 본점 주소. 네, 그건 회사 거예요.
거기 엄청 금쓰라기 땅인데 진짜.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데인데 거기.